어우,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쌓였디요? 얘들아, 자고 일어났더니 눈이 문턱까지 차버렸네. 아이고, 이너네 눈이 밤새 쉬지도 않고 소리도 없이 하늘에서 쏟아졌나 보구려. 너덜은 밖으로 함부로 나가지 말어. 너덜은 저 눈더미에 묻히면 찾지도 못하겠구먼. 얼른 광에 가서 가느다란 새끼줄 좀 가져오너라. 사랑하는 우리 식구 여러분, 평안들 하시지요? 오늘처럼 창밖으로 눈발이 소복소복 날리는 날이면 저는 그 무서웠던 눈더미와 아버지가 무릎까지 빠져가며 내어주신 그 좁은 길들이 생각나서 자꾸 목이 메이곤 해요. 보셔요. 이 낡아빠진 짚신을 그냥 신고 나갔다간 눈길에 미끄러져서 대번에 뼈도 못 추려요. 새끼줄을 짚신 밑바닥에 돌돌 아주 촘촘하게 감아야 그나마 미끄러지지 않고 한 걸음 떼는 거지요. 아버지가 그 시린 손으로 새끼줄을 꼬아 짚신을 여미던 그 뒷모습, 그 위로 검정 눈꽃이 소리 없이 내려앉고 짚신 밑엔 얼음장에 쩍쩍 달라붙던 그 소리가 지금도 귀에 선하곤 해요. 연탄 한 장 없던 팔십 년 전 우리네 겨울은 그렇게 뼛속까지 시리게 시작됐구먼요. 기억나시나 모르겠는데요. 지난 가을볕 좋을 때 온 식구가 마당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문풍지 새로 바르던 날 말이요. 구멍난 창살마다 밀풀 쑤어서 하얀 창호지 덧대는데 그때 딱 하나 깨진 사이다병 조각이나 얇은 유리 조각 정성껏 덧대서 만든 그 작은 유리 문구멍 말이지요. 유리가 하도 귀하던 시절이라 어디 길바닥에서 주워온 조각 하나도 보물처럼 닦아서 썼던 그 시절. 그걸 문살 가운데 딱 박아놓으면 하얀 창호지 사이로 바깥 세상이 손바닥만하게 보이는데 그게 우리에겐 지금의 텔레비전보다 더 귀한 세상 구경 창구였지요. 자고 일어나면 눈이 문턱까지 차서 문도 안 열리는데 우리는 그 작은 유리 구멍에 코를 박고 밖을 구경했었어요. 무릎 위까지 푹푹 빠지는 눈길을 아버지가 앞장서서 길을 내시는데 아버지가 한 발짝 내디딜 때마다 새끼줄 감은 짚신이 눈 속에 푹 파묻히는 걸 보며 어린 마음에도 참 조마조마했었어요. 아버지가 넉가래도 없이 빗자루 하나 들고 마당부터 사리문 밖까지 길을 내시는 걸 보면 그 좁은 길이 우리 식구가 세상으로 나가는 유일한 생명줄이었어요. 눈이 그렇게 무릎 위까지 쌓여도 먹을 물은 길어와야 하잖아요. 어머니들은 그 무거운 물동이를 머리에 이고 양손으로 동이를 꽉 잡고 그 눈길을 뚫었지요. 근데 식구들, 그때 무슨 내복이 있고 조끼가 있었겠어요. 지금 생각하면 등창 막아줄 조끼 하나만 더 있었어도 우리 어머니들 가슴속이 그렇게 시리지는 않았을 텐데 말이요. 그 자투리 천 조금만 더 있어서 조끼 하나 만들어 입었으면 얼마나 따뜻하고 훈훈했겠는가.
그냥 맨살에 해진 무명적삼 하나 달랑 걸친 게 전부였으니. 속옷 한 장 없이 그 추운 날씨에 물동이 잡느라 팔을 번쩍 들면 짧은 적삼 매트로 겨드랑이랑 가슴팍 생살이 훤히 다 드러나는데 거기로 칼바람이 송곳처럼 꽂히는 거겠죠. 살이 애는 게 아니라 아주 깎여 나가는 것 같아도 물똥이 쏟아질까봐 손을 놓을 수가 있나미요. 그 시린 생살을 바람에 다 내어주고 벌벌 떨며 물길어 오던 그 모습이 참 눈물겨운 시절이네요. 어쩌다 우물가에서 이웃 며느리라도 만나면 서로의 갈라진 손등을 보며 말 한마디 못하고 눈만 맞췄지요. 신발은 또 어떠했겠어요. 고무신이라도 있으면 양반이지 짚신 신고 우물가 얼음판을 디디면 발가락 사이로 찬물이 스며들어 금방 얼음덩이가 되는 지경이고요. 신발 바닥이랑 얼음판이 쩍쩍 달라붙는 그 소리, 그 소리가 지금도 생각날 땐 제 귀에 쟁쟁하구먼요. 집에 돌아와 아궁이 앞에 앉아 발을 녹이려 하면 얼었던 살이 녹으며 가렵고 따가워 남몰래 눈물 훔치던 게 우리네 어머니들이었어요. 밤새 철컥철컥 베틀 소리 내며 옷감 짜면 말이쥬, 며느리 손등은 거북이 등껍질처럼 다 갈라져졌고, 그렇게 고생해서 배 한 필 짜 놓으면 시아버지 두루마기 해드리고 시어머니 속저고리 해드리고 자식들 손바지까지 챙겨주고 나면 정작 내 옷커녕 버선 한 켤레도 아니고 딱 한 짝 나올 감도 안 남는 거지요. 옷감을 짜면서도 이번에는 내 버선 하나라도 나오려나 기대를 하다가도 막상 가위질 할 때면 시어른들 의복부터 챙기게 되는 게 그 시절 도리였으니까요. 내 발가락은 꽁꽁 얼어 터져서 진물이 나도 어르신들이랑 새끼들 따뜻하면 그만이라며 아픈 손등을 치마폭에 감추고 웃던 그 바보 같은 우리의 어머니들이었어요. 솜도 왜 그리 귀했는지 모르겠어요. 새 먹화솜은 꿈도 못 꾸고 대물림해서 쓰던 헌 옷가지에서 솜을 빼내어 다시 털었었고. 그러니 이불을 만들어 놓으면 솜이 고르게 펴지지 않고 여기저기 뭉쳐서 뭉글뭉글 공덩이들이 굴러다녔지요. 그 뭉글거리는 이불 하나에 온 식구가 차례대로 누워 서로의 발을 찾아 체온을 나누던 그 밤이 참 서글프고도 따뜻했어요. 이불 귀퉁이라도 더 덮어주려고 서로 당기다가 어린 우리는 머리 시려서 곧불 들면 안 된다고 머리에 천으로 된 수건 감고 자다 보면 어느새 잠이 들고 참 눈물 날 일이 아닌가미요. 아침에 일어나면 문틈으로 들어온 황소바람에 머릿맡에 자리끼 사발에 얼음이 꽁꽁 얼어붙어 있었어요.
겨울밤은 또 왜 그리 길고 배는 왜 그리 고프던지 몰라요. 쌀 한 톨 귀하니 저녁은 일찌감치 물 많이 탄 죽 한 사발로 때우고 일찍 불을 꺼버렸고. 배가 고프면 추위가 더 매서운 게 느껴지는 법이고요. 식구들, 사실 겨울에 얼린 고구마라도 까먹을 수 있으면 그 집은 정말 형편이 나은 부잣집이었지요. 진짜 가난한 집은 그 고구마 한 알이 없어서 맹물로 배를 채우고 허기를 참으며 잠을 청했었지요. 어쩌다 동네에서 누가 떡이라도 하면 그 냄새가 온 동네를 진동하는데 어린 우리는 빈속을 달래려고 침만 꿀떡꿀떡 삼키다 잠을 들곤 했었죠. 장날이라고 나서는 할아버지 좀 보셔요. 겉 두루마기는 벌럭벌럭 위엄 있는데 그 속저고리는 솜이 다 죽어 비어있던 그 가난한 자존심. 할머니는 할아버지 뒷모습을 보며 영감님, 조끼라도 해 입히지 못한 게 내 평생 한이라고 하시며 속으로 삼키던 그 눈물이 장터 길목마다 뿌려졌을 거구먼요. 할아버지는 장에 가서 무언가 대단한 걸 사오시는 게 아니라 그저 소금 한 되박 혹은 어린 손주들 줄 눈깔사탕 몇 알 사들고 오시는 게 전부였지만 그 펄럭펄럭 두루마기 속에는 가족을 향한 무거운 책임감이 가득 담겼을 거구먼요. 짚신에 새끼줄 감고 속옷 한 장 없이 겨드랑이 시린 생살 내놓고 물길어 나르던 그 시절. 지금 생각하면 등창 막아줄 조끼 하나 못 해입힌 게 왜 이리 가슴에 서리는지 모르겠어요. 돌아보면 참 지독하게 가난하고 시렸지만 서로의 발을 맞대고 살던 그 온기만큼은 지금보다 훨씬 진했구먼요. 식구들, 가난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서로를 아꼈는지를 생각하면 지금도 눈시울이 뜨거워지지요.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끝날 시간이 다 됐네요. 식구 여러분, 이 지독한 고생도 이제 끝이 보이기 시작하죠? 마을에 검은 보석 연탄이 들어오고 초가지붕 털어내고 스레이트 올리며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외치던 그 뜨거웠던 새마을 운동 시절. 그 이야기는 다음 이 편에서 더 진하게, 더 길게 들려드릴게요. 눈 오는 주말 부디 따뜻한 방에서 평안하시길 빌어요. 이야기가 가슴에 닿으셨다면 우리 식구분들 구독과 좋아요로 이 늙은이 응원해줘요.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아랫목 온기처럼 따뜻하게 다가온다고요. 내 나이 팔십에 눈 내린 추운 겨울 날씨 생각하며 충청도 본사투리로 써봤구먼요. 내 넋두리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고맙고요. 축복 많이 받으세요. 또 만나요.